Indomie, the dry noodles, yeah, Indonesian dry noodles.
Indonesian, Indonesian, but we make it Indonesian noodles.
길 가다가 대학원 앞에 있어가지고 와봤는데 굉장히 부스도 넓고 외국인분들 특히 친절하게 음식 많이 만들어 주셔가지고 싸고 맛있게 잘 먹고 있습니다.
그 기숙사에 살게 되면 그 기숙사 카카오톡 단체 방이 있는데 어, 거기에 이제 한울제 관련 홍보 글이 올라온 걸 보고 이제 퇴근하는 길에 한번 들러서 구경해보자 하면서 왔는데 다양한 나라의 분들이 너무 친절하게 그리고 또 합리적인 가격에 여러 가지 음식들을 이렇게 제공받을 수 있어서 어, 생각 외로 기분이 너무 좋게 먹고 있습니다.
가을마다 진행하는 일 년에 한 번뿐인 관악학생생활관의 공식 축제이고요. 관악학생생활관에 계시는 조교님 분들하고 자치단체인 자운이가 이렇게 합작해서 준비하는 행사입니다. 학생들이 즐겨주시는 모습들을 보니까 좀 더 그때 힘듦이 녹는 것 같고요. 그래서 굉장히 뿌듯한 마음입니다.